전교 일 등을 놓친 적이 없던 수재가 하루아침에 네 명을 살해한 흉악범이 되어버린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언론은 그를 무등산 타잔, 무등산 이소룡이라 부르며 광기에 사로잡힌 괴물로 묘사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 뒤에 숨겨진 진실을 알게 되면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사월 이십일 박흥숙이라는 스물네 살 청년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왜 언론은 사실을 왜곡해서 보도했던 걸까요? 먼저 박흥숙은 전라남도 영광군의 가난한 농사꾼 집안에서 사남 일녀 중 둘째로 태어났습니다. 어릴 적 이름은 박정열이었죠. 그런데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위암으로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고 그 후 형까지 안타까운 사고로 먼저 하늘나라로 가버리면서 박흥숙은 어린 나이에 장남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는 전교 일 등을 한 번도 놓친 적이 없는 정말 똑똑한 학생이었거든요. 중학교 입학시험도 수석으로 합격했습니다. 그런데 수석으로 합격했어도 가정 형편상 중학교에 진학할 수 없었던 겁니다. 결국 박흥숙의 가족은 생계를 위해 그가 수석 입학으로 받았던 교과서까지 팔아 차비를 마련하고 온 가족이 함께 광주로 향하게 됐죠. 그렇게 광주에 온 박흥숙은 중학생 나이에 철공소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살 곳이 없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해발 사백오십 미터의 무등산 덕산골로 들어가게 됐죠. 이곳에서 박흥숙은 흙과 돌로 벽을 쌓고 주운 신문지와 밀가루 포대를 벽지로 발라서 집을 지었어요. 고물상에서 산 헌 양철을 지붕으로 얹어서 완성한 집은 방 한 칸, 부엌 한 칸이 있는 가로 세로 삼 미터 정도 크기의 작은 움막집이었습니다. 육십 일 동안 혼자서 이 집을 지었다고 하네요. 작고 허름한 공간에 여섯 식구가 다닥다닥 붙어 살아야 했지만 박흥숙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곳이었어요. 어린 남동생 둘을 데리고 절에서 허드렛일을 하던 어머니, 그리고 식모살이를 하던 열세 살 여동생과 비로소 한자리에서 모여 살 수 있게 됐거든요. 그런데 박흥숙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공부에 대한 열망을 잃지 않았어요. 열쇠수리공으로 일하면서 주경야독을 했고 놀랍게도 다섯 달 만에 검정고시에 합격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사법시험 준비까지 시작했죠. 법관이 되면 가난을 벗어나서 흩어졌던 가족들을 모아 좋은 집에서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또한 박흥숙은 자신의 허약한 체력을 개선하기 위해서 운동도 열심히 했어요. 집안에서 가보로 전해 내려오던 정도술이라는 무술책을 보고 스스로 수련했다고 합니다. 당시 무등산 자락 주변에는 이십여 가구가 빈민촌을 형성하고 있었는데 주민들은 박흥숙 가족이 굶주림에 허덕이면 자신들의 음식을 나누어 주기도 했어요. 그만큼 박흥숙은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성실한 청년이었던 거죠. 그런데 천구백칠십칠 년 사월 이십일 박흥숙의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는 일이 일어납니다. 무등산이 도립공원으로 지정되면서 무허가 움막들을 철거하라는 지시가 내려온 거예요. 거기다가 가을에 열릴 제오십팔 회 광주 전국체전에는 박정희 대통령도 참석할 예정이었기 때문에 광주시는 서둘러서 움막들을 철거해야만 했습니다. 그날 아침 망치부대로 불리던 광주시 동구청 소속 철거반원 일곱 명이 박흥숙의 움막집에 쇠망치를 들고 나타났어요. 이미 철거를 예상했던 박흥숙은 담담하게 현실을 받아들이고 집안의 물건들을 밖으로 꺼내며 협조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철거 반원들이 집을 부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불까지 붙이려고 했던 겁니다. 박흥숙과 가족들이 제발 불은 지르지 말아달라고 애원했지만 소용없었어요. 움막 안에는 박흥숙의 어머니가 움막 천장에 넣어둔 현금 삼십만 원이 있었죠. 이 돈은 어머니가 무당의 집에서 수발을 들고 허드렛 일을 하며 방 한 칸이라도 얻어보려고 어렵게 모은 소중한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철거 반원들은 박흥숙의 어머니를 제지했고 밀려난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기절해버렸어요. 그런데도 박흥숙은 참았습니다. 여동생이 울면서 소리를 질렀지만 오히려 박흥숙이 동생을 달랬죠. 저 사람들도 우리 같은 서민이야. 위에서 시켜서 하는 거고 먹고 살려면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일이라고. 그렇다면 어머니가 쓰러져도 참았던 박흥숙이 왜 갑자기 이성을 잃게 됐을까요? 박흥숙은 아픈 노부부가 살고 있는 집만큼은 불을 지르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철거 반원들도 처음에는 알겠다고 대답했어요. 하지만 얼마 후 계곡 위쪽에서 연기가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박흥숙이 그곳으로 달려가 보니 노부부의 집이 불타고 있었어요. 이 순간 박흥숙은 완전히 폭발했습니다. 어떻게 개, 돼지, 짐승만도 못하게 대하나? 우리는 이 나라 국민이 아닌가? 그리고 잠시 후 총성이 울렸어요. 박흥숙이 산짐승을 쫓기 위해 쇠파이프로 만든 사제 딱총을 쏜 거였습니다. 놀란 철거반원 두 명은 그대로 도망쳤지만 나머지 다섯 명은 박흥숙을 제압하려고 달려들었어요. 하지만 평소 체력 단련에 성실했던 박흥숙이 흥분해서 날뛰는 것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박흥숙은 철거반원들을 자신이 공부하기 위해 파놨던 구덩이에 몰아넣고 포박했어요. 그리고 불태운 우리 집에 사과하라고 호통을 쳤죠. 원래 박흥숙의 계획은 이들을 결박해서 도망가지 못하게 한 다음 자신이 시내로 가서 광주시장에게 따지고 싶었던 거였습니다. 하지만 철거 반원들이 헐겁게 묶여있던 포박을 풀고 반항하면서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됐어요. 흥분한 박흥숙이 쇠망치를 들고 그들을 내리치기 시작한 겁니다. 그 결과 두 명이 현장에서 숨졌고 두 명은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치료 도중 세상을 떠났어요. 박흥숙은 자신이 저지른 일에 놀라서 도망쳤어요. 그런데 여동생이 시내로 내려가서 광주시청으로 가서 시장을 만나려고 했지만 시장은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공무집행방해죄로, 여동생은 살인방조 혐의로 체포됐죠. 한편 박흥숙은 광주에서 여수로 그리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기차 안에서 만난 정씨라는 사람이 북한 간첩으로 의심되는 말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박흥숙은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중앙정보부를 찾아가서 간첩 신고를 하면서 동시에 자신이 살인을 저질렀다고 자수했습니다. 하지만 경찰 발표와 언론 보도는 완전히 달랐어요. 언론은 박흥숙이 서울 상계동 이모 집에 숨어 있다가 시민의 제보로 붙잡혔다고 보도했죠. 박흥숙은 실제로 서울에 이모라는 사람도 없었고 재판부에서도 그가 자수한 것이 맞다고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언론의 악의적인 왜곡 보도였어요.
언론은 박흥숙을 무등산 타잔, 무등산 이소룡이라고 부르며 원래부터 그런 별명이 있었던 것처럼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박흥숙의 동생 박정자 씨 증언에 따르면 그 전까지 오빠에게 따로 별명은 없었고 사건이 나고 언론이 붙인 것이라고 했어요. 또한 언론은 박흥숙이 태권도와 유도 유단자이고 무술 고수라고 보도했지만 이는 명백한 과장이었습니다. 실제로는 체력의 한계를 실감하고 운동을 열심히 한 것은 맞지만 각종 단증을 취득한 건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박흥숙의 어머니에 대해서도 무등산에서 거대한 굿판을 벌려 광주 시내의 돈을 긁어가는 무당이라고 보도했어요. 심지어 덕산골 일대를 사이비 종교가 판치는 무당촌이라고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박흥숙의 어머니 심금순 씨는 무당의 자비를 도와주는 대가로 생계를 꾸려가던 가난한 빈민이었을 뿐이에요. 언론의 자극적인 보도에 의문을 품은 한 대학생이 있었습니다. 조선대 공대 사 학년이었던 김현장 씨였어요. 그는 직접 사건 현장을 찾아가서 증언을 수집하고 박흥숙의 일기까지 발굴해서 사실과 거짓을 하나하나 가려냈습니다. 이 르포는 천구백칠십칠 년 월간 대화 팔월호에 무등산 타잔의 진상이라는 제목으로 실렸고 박흥숙 구명운동을 일으키는 결정적 촉매 역할을 했어요. 구명운동은 교회, 시민단체 등을 통해 번져나갔고 사형만은 면하게 해달라는 탄원서가 전국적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한국 정치사에서 대표적인 여성 정치인으로 꼽히는 박순천 여사와 김옥길 여사 등 각계 인사 오십여 명도 탄원에 참여했죠. 하지만 천구백칠십칠 년 재판부는 박흥숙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항소심에서도 광주고등법원이 항소를 기각했고 대법원 상고심 역시 상고를 기각하면서 사형이 확정됐어요. 박흥숙은 자필로 쓴 최후 진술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의 지난날을 뼈저리게 뉘우치고 저의 울분 때문에 아깝게 희생된 그분들의 영령을 위로하며 삼가 명복을 빕니다. 나의 죄는 죽어 마땅하리다. 그러면서도 그는 다음과 같이 호소했어요. 미친 정신병자의 개소리라 해도 좋고 빗나간 영웅심의 궤변이라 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다음에는 이 같은 불상사가 되풀이되지 않는다면 죽어가는 몸으로서 그 이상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박흥숙이 수감되어 있던 중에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이때 예비검속으로 체포된 녹두서점 주인 김상윤 씨가 옥중에서 박흥숙을 만나게 됐어요. 김상윤 씨의 증언에 따르면 박흥숙은 사법고시를 준비했던 사람답게 지적 호기심이 대단했고 긴급조치 구호로 수감된 사람들을 통해 많은 책을 읽었다고 합니다. 박흥숙은 옥중에서 중국어 공부도 열심히 했는데 한문보다 백화책 공부에 열중하는 것을 보면 자신이 머지않아 석방될 거라는 희망을 가졌던 것 같다고 해요. 보통 사형 확정 삼 년 이내에 집행이 되는데 집행을 하지 않은 채 삼 년 동안 징역을 살고 나면 무기징역으로 전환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박흥숙도 사형 언도를 받은 지 딱 삼 년이 되어가는 해였기 때문에 이 해만 무사히 넘기면 사형당하지 않고 무기로 감형될 수도 있겠다고 기대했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박흥숙의 사형이 집행됐습니다. 전날 밤에 내린 엄청나게 쌓인 눈길 속에서 박흥숙은 사형장으로 가지 않으려고 발버둥쳤다고 전해져요. 그렇게 스물여섯 살의 청년 박흥숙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박흥숙이 최후 진술서에서 다음에는 이 같은 불상사가 되풀이되지 않기를 바랐지만 안타깝게도 그의 바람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박흥숙이 사형당한 다음 해인 천구백팔십일 년 사당동 판자촌에는 철거 반원 천육백여 명이 들이닥쳤어요. 그리고 팔십팔 서울올림픽을 앞두고 빈민촌 철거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올림픽으로 인해 강제로 집을 철거당한 사람의 수가 무려 칠십이만 명에 달했어요. 정부는 일부 강제 이주민들의 임시 천막마저 철거했습니다. 성화 봉송 주자들이 지나가면서 주변에 있던 허름한 천막들이 잠시라도 중계화면에 잡힐까봐 우려했기 때문이었죠. 임시 천막마저 빼앗긴 사람들은 땅속에 굴을 파고 두더지처럼 살아야 했어요. 천구백팔십칠 년 대한민국은 가장 비인간적인 철거를 자행하는 나라라는 오명을 얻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에는 용산 남일당 건물 옥상 망루가 다시 불길에 휩싸였죠. 철거민 다섯 명과 경찰특공대 한 명이 희생된 이 사건은 천구백칠십칠 년 무등산 덕산골의 방화 철거로 촉발된 박흥숙 사건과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박흥숙의 이야기를 통해 가장 안타까운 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가해자도 피해자도 모두 약자였다는 사실입니다. 박흥숙도 가난한 철거민이었고 그에게 목숨을 잃은 철거반원들 대부분도 구청에서 고용한 박봉의 일용직이었어요. 생계를 위해 무등산을 오른 그들도 어쩔 도리 없이 상부의 지시에 따라 집을 태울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결국 생존의 최전선에 있었던 사람들 사이에서 벌어진 참사였던 거죠. 그리고 언론은 사건의 원인을 외면한 채 박흥숙을 괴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당시 천구백칠십 년대 전국 곳곳에 있던 움막집과 판잣집은 셀 수 없이 많았어요. 특히 서울 주택의 삼십이 퍼센트가 판잣집이었을 정도였습니다. 사건의 진상이 알려져서 폭동이 일어날까 우려했던 윗선의 지시로 언론은 박흥숙을 흉악범으로 그려나갔던 거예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진실이 하나씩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박흥숙과 희생된 철거 반원들의 넋을 위로하는 진혼제가 삼십사 년 만에 광주에서 열렸어요. 참석자들은 박흥숙이 공권력에 의해 억울한 죽음을 당했다며 진상조사를 요구했습니다. 박흥숙이 최후 진술서에서 했던 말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나는 돼지 움막보다도 못한 보잘것없는 집이지만 짓지 않으면 안 되었다. 세상에 돈 많고 부유한 사람만이 이 나라 국민이고 죄 없이 가난에 떨어야 하는 사람들은 모두가 이 나라의 국민이 아니란 말인가. 무등산 타잔 박흥숙. 그는 근대화 과정 속에서 도시 빈민의 고통과 절망을 상징하는 비극적인 이름으로 우리 역사에 남아있습니다. 가난하다는 이유로, 힘이 없다는 이유로 함부로 대해져서는 안 된다는 것. 그리고 언론이 진실을 왜곡했을 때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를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이런 역사의 진실을 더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